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좋았다. 아, 또 이러네 이거. 어, A 다섯 명.
A 다섯.
너무 좋은데?
난 안 가.
난 남음. 어, 빼는 사운드. 우리 C 밀었음. Nice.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아, 아깝다. 소바 칠십육.
Garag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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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뭐야?
C side
새끼가.
<laughs>
한 명 남았습니다.
절대.
스파이크 설치.
Nice!
Nice! 아, 먹질 못했다.
달다 달아.
팀 A.
에코였구나. 비비비비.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사 대 오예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백사. 에이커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절야광 달성.
Nice.
Nice!
Carry.
Omen, nice, Omen, nice.
Carry.
Nice carry, bro.
좋았다. 이 판이 그 판이다.
이 판이 그 판이다.
민수야. 어, 좋았다.
좋았다. 역시 판단이 빨라야지.
상대 스가리칸 도와줘.
발로란트 경쟁 원칙을 좀 잘 지키네. Garage 앞. 어우, garage 앞에.
십 초 남았습니다.
에이 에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Nice.
Nice, nice.
어디 또 해보시지.
저리 비켜!
Nice.
오퍼. 둘 다 있다, 여기. Two.
야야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잘못 잘못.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indow, window. Operator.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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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아. C, C. 아, E 눌렀는데. Backside one. Nice. 백사.
야야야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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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men.
Nice!
Oh my god, Omen.
킹민수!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It's me, it's me.
Oh my god, Omen. I, I love you. <laughs> Oh, Omen. Nice play, bro. Oh my god, Omen. Oh my god.
Nice!
Oh my god, Omen.
킹민수!
Oh my god, Omen. Oh my, oh my god, Omen. Oh my god, Omen.
Yes, yes. It's me, it's me.
Oh my god, Omen.
Yes, yes.
이게 킹민수?
이게 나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I shoot so Nice hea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Nice. 몰라 몰라.
여기텔은 상상도 못하지요. 시조심. 느낌이 C 아니면 아닌데. 어, 그럼 garage다.
Garage garage. Nice.
Nice.
에이커넥 있다.
왼쪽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커넥. Last 에이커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까비.
Nice try. 아, 또.
Hey, Killjoy garage, Killjoy garage.
Nice. 롱설, 롱설, 롱설.
Killjoy long.
아, 이, 아.
CT, CT, CT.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아, 이게 어느 정도는.
아, 까비. Nice.
반에 셌다.
적군이 한 명 남았.
건물.
Here, here. Nice.
Nice.
와, 진짜.
시소바.
저리 비켜!
Garage. Nice. 시소바 있.
Garage, garage.
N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잡았어.
Slowly.
Careful long. 케이오. 아, 사이트. 사이트.
Slowly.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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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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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one, no P one. one H P, no.
야, 너 올페 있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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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안 푸른 거 아니야? 앞에? 반해체.
아, 날 믿으삼. 나를 믿으삼 케이오. 내가 오멘 짬밥이 지금 몇 년임? 일 년임.
몇 년이야?
일 년, 일 년.
그렇다. 게임 끝. 한 번만 해줘, 제발. 오!
오.
오!
오.
진!
상대 스카, 어, 킬조공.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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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씨티 둘 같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Slowly.
에이스, 에이스!
Nice.
오!
Oh, shit.
Nice carry, Omen. Holy shit.
이렇게 믿고 연막 안 써줌. Nice. 이거 연막 쳐줄게, 연막 쳐줄게.
아, 씨발, 하나 더.
어디 어디?
Garage, garage mid.
기다려. <laughs> 원 에이치피 킬지.
미돈도 garage. 아, 이거 쫄?
No 쫄.
그래.
<laughs> 피를 깎아놨거든요. 뭐야? 아, map 보고 있는데 나오네? Mid인데. 나 실용 먹어야지. 오십 점 챙겨야. 아, 돈, 돈 kill, 돈 kill. 오십 점, 오십 점.
왜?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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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Nice.
Nice.
<laughs> 오십 포인트 달다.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Nice, 지지.
Nice!
어, 지지.
공격팀 승리.
아, 어, 야, 유튜브 안녕.
Nice, nice 팀.
<laughs>
<laughs>